안녕하세요. 본연의 결을 살려 투명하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아름다움 에끌라입니다. 선크림을 잘 고르려면 알아야 될 기초적인 지식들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먼저 자외선의 종류예요. 자외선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바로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라는 자외선인데요. 먼저 이 유브이에이에 대해서 설명해드릴게요. 유브이에이, 파장이 길어서 aging, 노화를 만들어내는 자외선이에요. 이 유브이에이는요, 피부 깊숙한 곳까지 침투를 해서 주름이나 기미, 잡티와 같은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이거든요. 그런데 이 유브이에이도 더 자세하게 나눠보면 유브이에이 원과 유브이에이 투로 나눠져요. 이 유브이에이 원은 A 중에서도 첫 번째로 파장이 더 길어요. 그래서 피부 가장 깊숙한 곳 진피층까지 도달을 하죠. 피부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피부 속 콜라겐을 파괴해요. 그래서 주름이 생기게 하고요. 쪼글쪼글 탄력이 떨어지게 만들죠. 반면 유브이에이 투는요, 유브이에이 원보다는 파장이 짧아요. 그래서 피부 진피와 표피 중간 정도에 도달을 하거든요. 그럼 얘는 무엇을 하느냐? 기미나 색소 침착을 만들어요. 아기 피부는 탱탱한데 나이가 들면서 늙어 보이는 이유가 첫 번째로 탄력 저하와 주름, 그리고 두 번째로 색소 침착과 얼룩덜룩 때문이거든요. 이 유브이에이가 노화의 두 가지 현상을 다 만드는데요. 그중 유브이에이 원이 바로 탄력 저하와 주름을 만들고 유브이에이 투와 기미와 잡티를 만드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점은요, 이 노화와 관련된 유브이에이는요, 날씨와 상관없이 흐린 날, 비 오는 날에도 거의 지표면에 도달하고 유리창도 뚫고 깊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내에 있어도 차 안에 있어도 노출될 수가 있어요. 이 유브이에이의 차단 여부를 알려주는 게 바로 선크림 뒤에 나오는 PA 지수예요. PA 플러스 네 개 이상은 되어야 강력하게 차단한다고 할 수 있으니 PA 플러스 네 개 이상은 사시는 걸로 추천해드려요. 자, 이제 유브이비를 말씀해드릴게요. 유브이비는요, 파장이 짧아요. 피부 가장 바깥쪽 표피를 건드리거든요. 이 피부 표면이 자극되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빨갛게 타고 껍질이 까지고 화상이 입고 심하면 피부암의 원인이 되는 자외선이에요. 그래서 화상, sunburn을 만드는 화상 자외선이 바로 유브이비예요. Aging, 노화는 유브이에이, 화상, sunburn은 유브이비. 이제 안 헷갈리시겠죠? 선크림 지수 맨 앞에 나오는 에스피에프는요, 유브이비, 즉 화상 자외선을 얼마나 잘 막아주는지 알려주는 지표예요. 요즘 나오는 자외선 차단제들 SPF 오십 이상도 많잖아요. 그럼 강력 차단이에요. 두 번째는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를 알아야 돼요. 자외선을 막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무기적 차단이냐 유기적 차단이냐 하는 것인데요. 무기적 차단은요, 말 그대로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튕겨내는 방식이에요. 마치 거울처럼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만들어서 자외선이 들어오려고 하면 팅팅팅 반사하면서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외선이 피부 속으로 아예 들어오지 못하도록 튕겨내는 거죠. 이 무기자차의 가장 대표적인 성분으로는요, zinc oxide와 titanium dioxide가 있어요. Zinc oxide는요, 넓지만 아주 얇은 방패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자외선 두 가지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거의 모든 자외선을 골고루 차단하지만 그 차단막 방패가 굉장히 얇아요. 이 titanium dioxide는요, 작지만 두꺼운 방패예요. 유브이에이는 제외하고 sunburn, 화상 자외선은 유브이비만 잘 막아줘요. 그래서 화상은 막는데 노화는 잘 못 막아내는 게 titanium dioxide가 되는 거죠. Zinc oxide는요, 쉽게 말해서 아연으로 만든 흰색 가루예요. 아연이라는 금속을 산소랑 섞으면 zinc oxide가 되거든요.
티타늄 dioxide는요, 티타늄이라는 금속으로 만든 흰색 가루예요. 이것도 산소랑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어쨌든 zinc oxide와 티타늄 dioxide 두 가지의 공통점은 금속으로 만든 흰색 가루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햇빛을 튕겨내는 능력이 뛰어나죠. 무기자차는 이렇게 금속으로 만드는 흰색 가루가 햇빛을 튕겨내는 방식이라서 백탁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금속 가루를 유분이나 수분에 섞어서 만드는 거니까 잘못하면 좀 뭉치거나 뻑뻑하면서 발림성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는 게 무기자차고요. 다음은 유기자차예요. 유기자차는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막는 방식이에요. 자외선이라는 햇빛이 피부에 닿으면 그 빛 에너지를 흡수해서 열 에너지로 에너지 전환을 시켜주는 건데요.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빛 에너지로 바뀌어서 조명을 켜듯이 유기자차는요, 햇빛의 빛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에너지 전환으로 바꿔버린다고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피부 속에서는 이 자외선의 에너지 상태를 바꾸고 있는 자외선 처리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떨까요? 피부 입장에서는 무기자차에 비해서는 피부 자극을 계속 계속 줄 수밖에 없어요. 피부가 계속 일을 하면서 열을 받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대신 유기자차는요, 무기자차와 다르게 발림성이 좋고 피부에 하얗게 뜨는 백탁 현상이 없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에는 유기자차가 훨씬 더 좋을 수가 있죠. 하지만 유기자차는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도 있을 수 있고 땀이나 물에 약한 경우도 있어서 자주 덧발라줘야 돼요. 자, 그럼 정리해볼게요. 무기자차는요, 금속 가루를 이용해 만들어서 자외선을 반사해서 튕겨내서 막아내주는 방식이고요. 피부에 자극은 적어요. 대신 하얗게 뜨는 백탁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유기자차는요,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로 바꾸고 바르기 편하고 쉽고 발림성이 좋고 메이크업과의 궁합도 좋지만 민감한 피부에는 조금 자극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선크림이 더 좋다고 딱 정해진 건 없어요. 피부 타입이나 사용하시는 상황에 따라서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선크림 잘 고르기에 알아야 될 세 번째 개념이 바로 광안정성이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 선크림은 왜 바르죠? 햇빛 속 자외선이 피부 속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거죠. 그런데 이 햇빛을 막는 선크림 성분이 햇빛을 받자마자 스스로 망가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더 이상 피부를 지켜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바로 광안정성이라는 거예요. 광안정성이 뭐냐면요, 햇빛, 자외선에 얼마나 더 잘 견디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선크림 성분은 햇빛을 조금만 받아도 쉽게 깨져버려요. 그러면 자외선도 못 막고 피부도 보호하지 못하겠죠. 하지만 광 안정성이 좋은 성분은요, 햇빛을 받아도 무너지지 않고 오랫동안 버티면서 피부를 지켜줘요. 선크림 성능 기능 실험에서는 기능이 좋다고 SPF 오십 이상, PA 플러스 네 개 이상을 받았지만 햇빛에 망가져서 더 이상 차단을 잘 해내지 못한다면 현실에서는 아무 에스피에프와 PA 수치가 좋다고 해도 사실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실제로는요, 햇빛을 오래 쐬면 유기자차는 열과 빛에 의해서 그 구조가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광 안정성이 나는 제품은 처음에 발랐을 때는 자외선 차단을 잘했지만 한두 시간이 지나면 방어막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SPF 오십 플러스 PA 플러스 네 개라는 숫자만 믿고 하루 종일 선크림을 덧바르지 않으면 방패는 들고 있지만 금세 부서진 방패를 계속 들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 상태가 되는 거죠. 느끼셨겠지만 광 안정성은 햇빛을 받은 후 차단 성분이 깨지는 거니까 유기자차에 한정돼요. 무기자차 성분이 있으면 금속 가루를 이용해서 물리적으로 피부를 덮는 거니까 햇빛에 따라 망가질 일이 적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요, 이 유지력을 위해서 무기자차, 유기자차 함께 들어간 혼합자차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소 선크림 무려 열여섯 개를 가져와서요, 하나씩 성분 분석하고 직접 발라보며 발림성 테스트했고요. 다음에 올리는 메이크업 쿠션이나 파데 베이스와의 궁합까지도 모두 체크했어요. 진짜 이번 영상 기획하느라고 거의 한 달 가까이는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천 원에서 오천 원짜리 다이소 선크림이라도 올영 뺨치는 제품력을 가진 것은 무엇인지 알려드릴 거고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앞으로 에끌라만의 똑똑하게 예뻐지는 뷰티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